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십 회 대비 실천기술론 모의고사 이 회 문제 좀 풀어볼게요. 예, 일 번 풀어볼게요. 예, 사회복지 실천 기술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예, 일 번 특수한 상황이나 문제에 적절한 기법들을 선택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이나 능력이다. 맞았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실천 기술론 할 때 기술론이라는 것은요, 지식만 많으면 안 된다는 거죠. 지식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만난 그 케이스에 맞도록 지식을 선택해서 적용해서 A 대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게 기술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적절한 기법을 선택 적용 방법, 어, 선택 적용하는 방법이나 능력이다. 잘 개념했죠. 이 번 사회복지사의 가치나 가치와 지식에 근거하며 이 두 가지를 조화시켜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적 구성 요소다. 예, 말 그대로 기술은 혼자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바로 가치, 날리지, 그 다음에 그 가치, value, 그 다음에 지식, 날리지, 이것들이 조화를 이루어서 같이 나와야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의 삼 대 축 하면 뭐라 그래요? 지식, 기술, 가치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대인, 삼 번 대인관계기술, 면접기술, 집단기술, 의사소통기술, 평가, 종결기술 등에 해당한다. 예, 실천기술에는 어때요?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같이 들어가죠. 미시, 실천, 중범위, 거시에 따라서 이런 기술들이 다양하게 움직이게 조합이 되는 거죠. 사 번 언제나 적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이론의 일반화가 중요하다. 아니죠. 실천기술에서 중요시하는 건 뭐예요? 개별성, 고유성, case by case죠. 획일적으로 하면 안 돼요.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어, 가출 청소년 빤에 패턴화, 유형화, 분류화 안 하거든요. 개별화합니다. Case by case. 그래서 보편적 이론 하나만 적용하지 않고요. 일반화 함부로 시키지 않아요. 예, 말 그대로 case by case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사 번이. 자, 이제 오 번 지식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개발될 수 있고 학습 가능하다. 예, 기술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개발될 수 있고 학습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은 사회복지 실천기술의 대표적 특징이고요. 사 번은 옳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 방어기제를 설명한 것이다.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 합리화가 아니라 뭐지요? 반동형성이죠. 상사에게 동, 상사에게 동료에 대해 모함을 하고 동료를 위해 그랬다고 한다. 보상이 아니라 합리화지요. 내가 나는 그를 그가 싫다를 그가 나를 싫어한다고 표현한다. 바로 투사 잘했죠. 내가 사실 싫은 건데 어때요? 그가 나를 하는 것 같이 남 탓을 했죠. 그래서 바르게 짝지어진 건 삼 번이에요. 사 번 볼까요? 죄책감을 씻기 위해 잘 참으며 일부러 고생을 한다. 승화가 아니라 상환이죠. 승화는 건강한 방어기제입니다. 상환은 어때요? 죄책감을 씻기 위해서 일부러 어때요? 내가 나를 희생화하는 거거든요.
예, 그 다음에 부인의 외도를 인정하지 않는다. denial, 부정하고 있잖아요. 아니야, 아닐 거야. 사실인데도. 예, 그래서 이거는 반동 형성이 아니라 부정입니다. 그래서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삼 번입니다. 예, 이제 삼 번 문제 볼게요. 다음 중 훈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예, 이런 문제 되게 좋은 문제입니다. 여러분 훈습에 대한 문제들은요, 기출보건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꾸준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일 번 훈습의 목표는 전이나 생활 문제 및 과거 문제 갈등에 대한 클라이언트 이해 수준의 확장이다. 맞았죠. 무의식의 의식화이면서 그걸 통해서 자신에 대한 이해 수준을 확장하는 거지요. 가번 잘했고요. 그 다음에 나번 자신의 무의식적 갈등을 의식화하고 통찰력을 가지려면 결정적인 일회의 훈습이 필요하다. 틀렸습니다. 자, 무의식의 갈등을 의식화한 건 맞고요. 통찰력 맞아요. 그러나 훈습은 결정적 일회의 과정 아니라 그랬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훈습은 반복적입니다. 그래서 훈습을 다른 말로 철저학습이라고도 하거든요. 일 회에 내 그 오래 묵은 무의식적 갈등이 어떻게 한 회에 짠 하고 음 이제 알았어 그러지 말아야지 안 된다는 거예요. 지적인 통찰이 온 다음에 정말 이것이 반복을 통해서 뭐가 와야 돼요? 체험적 통찰이 와야 그때 드디어 전이로부터 자유로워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드의 치료 과정이 보통 장기 개입이고 길게는 이, 삼 년도 걸리잖아요. 예. 나번 틀렸습니다. 결정적 일 회의 훈습이 아니라 반복적이죠. 그 다음에 다번 훈습의 과정은 클라이언트의 전이 저항과 해석의 과정을 통해 자기 통합의 확대가 이루어지도록 돕는 것이다. 맞았죠? 바로 훈습은 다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전이는 유발되어야 하며 그 전이를 다루는 방법이 바로 뭐예요? 훈습이지요. 그걸 통해서 어때요? 무의식적 내 갈등에 대한 가설이 쫙 해석이 되는 그런 과정을 밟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답은 맞았고요. 라번 훈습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것은 클라이언트 자기 이해와 통찰의 지적인 단계에 이르도록 아니요. 지적인 단계가 아니라 그걸 넘어서 반복을 통해서 뭐까지 가야 된다고요? 체험적 이해까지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정답은 가, 다입니다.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통해서 훈습에 대해서 보다 명확히 아셔야 되고요. 제가 해설에 훈습은 일회적인 게 아니라 계속적 반복적이다 뭐 해서 이 지금 설명한 내용들을 한 문장으로 정리를 잘 해드렸으니까 꼭 보셔야 됩니다. 예, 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에 제시된 사례에서 로엔버그와 돌고프의 윤리적 원칙에 준할 때 가장 바람직한 사회복지사의 역할은, 예, 이 문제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냈던 문제인데 문제가 좋아서 다시 냈어요. 예, 한번 볼게요. 바로 로엔버그와 돌고프의 원칙에 대한 건데 바로 상위 우선의 원칙이라는 거에 대해서 확인을 다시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자, G는 십칠 세의 미혼모가 되어 낳은 어, 딸을 친권을 포기하고, 그러니까는 십칠 세의 미혼모가 된 G라는 여성이 십칠 세의 미혼모가 되어서 난 딸에 대해서 친권을 포기하고 입양을 보냈어요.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나 어려서 외국으로 입양 간 딸이 혈육의 도움이 필요한 중병을 얻어서 친모에게 왔어요. 친모를 찾고자 고국에 왔어요. 자, 그러면 이 경우에 가장 바람직한 사회복지사 뭐라 그랬어요? 가장이라 그랬습니다. 분명히. 예, 그렇다면 일 번 생모가 만남을 거부하면 클라이언트의 자율적 결정권을 존중해주는 것이 우선이다. 우선인 건 맞지만 지금 이 사례에서는 어때요? 클라이언트의 자율적 결정권만 다룰 수 없는 내용이 뒤에 들어갔어요. 혈육의 도움이 필요한 중병을 얻어서 왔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바람직하냐 그랬으니까 그건 아닌 거죠. 가장은. 좀 더 볼게요. 일단 사생활 보호의 원칙에 따라 생모를 찾도록 돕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예, 사생활 보호의 원칙에 따라 바람직하지 않다는데 일단 클라이언트에게는 또 딸을, 딸도 역시 클라이언트인데 딸인 클라이언트는 뭐가 있어요? 알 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삼 번, 딸의 생명보호를 위해 의료 차원의 혈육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생모를 찾아 설득한다. 정답은 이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어, 사생활 보호도 지켜줘야 되고요. 비밀 보장도 지켜줘야 되고 여러 가지가 연결되어 있는 건 맞아요. 또 생모의 자기결정권도 중요해요. 그 중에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제일 원칙, 로엔버그와 돌고프의 제일 원칙이 뭐죠? 생명보호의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십 년이 지나 딸이 어머니를 만나보고자 고국에 찾아왔다 일대의 문제하고 중병을 얻어 그것도 혈육의 도움이 필요한 하고는 다른 거죠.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역할은 일단 친모를 찾아야 되고요. 친모가 자기는 만남을 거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일단 자기결정권 존중이지만 그 다음에 우리는 뭘 해야 되죠? 설득을 해야 돼요. 왜? 생명보호의 원칙이 일 원칙이기 때문에. 만약 그것이 아니라면 이 어머니의 자기결정권은 존중되어야 됩니다. 예, 사 번 현실적 한계를 인정하고 다른 대안들을 찾아 그중 최소로 유해한 것을 선택한다.
현실적 한계, 뭐 우선순위, 뭐 이런 거 상위 우선 있지만 상위 우선에서 최고인 생명보호의 원칙의 우선을 넘어갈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오 번 생모에 관한 정보는 비밀보장의 원칙에 따라 공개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니요. 일단은 알 권리가 있어서 찾아서 어때요? 그 어머니도 만날 건지 아닌지 의사를 물어보고 그 어머니의 의사를 존중하는 거지. 일단 그 어때요? 맨 그 칠 원칙인 성실의 원칙, 공개의 원칙, 진실성의 원칙은 지켜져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나왔을 때 나온 예시가 어디까지 갔는지 꼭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이라는 부분들이 붙었을 때 좀 더 예민하게 반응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 경우에 첫 번째로 걸리는 게 어, 완전 공개의 원칙의 칠 원칙에 의해서 어머니를 찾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어머니를 찾았다 해도 어머니가 비밀보장